팔백 조 첼시 출발합니다. 첼시는 볼 컨트롤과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램파드, 에시앙, 카르발류가 블루스의 심장, 밸런스 일과 긴패스 이를 받고 드록바는 중거리 슛, 위치 선정이 올라갑니다. 드록바랑 램파드 둘 다 LE 시즌 금카를 쓰셔서 스피드 좋고 중거리 백오십이 찍히는 램파드, 드록바도 중거리 좋죠. 연계 능력치 상당히 좋은 램파드고 둘 다 커브 나와서 감아차기 되고 헤더 백오십 찍히네요. 드맨. 몸싸움도 백오십, 램파드도 헤더 몸싸움 빨간맛 찍힙니다. 수비력도 괜찮게 나와주고 드록바 백사십오 조, 램파드 육십칠 조. 윙어는 윌리안과 페드루 네투, 역시 스피드 백오십이 나옵니다. 이 신규 시즌 금카를 쓰면은 스피드가 상당히 좋죠. 중거리도 좋고요. 연계도 좋고 패스 좋고 크로스 커브도 백오십이 넘어버리는 윌리안, 네투도 크로스 커브 상당히 좋죠. 헤더 안 될 거고 몸싸움 빨간 맛 찍히고 스태미너 상당히 좋아요. 윌리안 백이십삼 조, 네투 백삼십일 조. 중미의 에시앙, 원볼의 하미레스 둘 다 스피드가 좋은데 하미레스 백오십이 찍히네. 완전 빠르죠. 슈퍼 중거리 둘 다 백사십 나오고 연계 플레이도 크게 지장 없고 커브도 잘 나와서 감아차기 되는데 하미레스 수비력, 공격력도 <laughs> 상당히 좋네요. 에시앙도 수비 잘하고 헤더 능력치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에시앙 사십삼 조, 하미레스 구십 조. 센터백은 리디거와 카르발류, 역시 스피드 백사십 넘어버리고 짧게 긴패스도 괜찮고요. 수비력도 이상 없는 두 명. 리디거 백십육 조, 카르발류 오십칠 조. 풀백은 쿠쿠렐리아랑 리스 제임스. 쿠쿠렐리아 국화를 가셨구나. 스피드 둘 다 좋고 크로스 커브도 잘 나와서 크로스 플레이 되고 수비력도 크게 불안감 없겠네요. 수비 잘하겠다. 쿠쿠렐리아 칠 조, 리스 제임스 오 조. 골키퍼는 케파 급여 오짜리를 사용하셨네요. 골키퍼 능력치 안 나옵니다. 키가 백팔십구에 가격은 사조 이천억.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사 일 이 삼. 톱은 가짜 중앙 위치, 윙어들은 측면 위치 타겟, 풀백들은 후방대기입니다. 선수 호출 짧게 주고 뒤로 중앙, 여기서 걸어요. 등지고 패스 주고 등지고 뒤로 앞으로 아래로, 윙어 빠져주고 수동 침투 넣어주고 역크, 에시앙의 헤더, 펠레 십 카? 펠레 십 카 중거리각 잡아줍니다. 가운데 태클, 뒤로 뺍니다. 선수 뺍니다. 뺄, 뺐을 필요 없어요. 뒤로 빼세요. 빼세요. 하미레스 뒤로 가져옵니다. 에시앙 뒤로 빼고 침투하는 쪽 막아주고 가운데 가운데 잡아줍니다. 중거리 각, 침투하는 각 확인. 옵트 한번 켜주고 중앙 들어올 공간이 없죠. 풀백 주고 반대 풀백 주고 선수 호출 제트에스 큐에스 선수 호출 제트에스 큐에스 선수 호출 제트에스 선수 호출 제트에스 드래그백 사이드 돌파 시도합니다. 드맨 수동 침투 넣어주고 대각으로 넣어주고 타이밍에 맞춰서 A 크로스 디디 윙어 드맨 침투 W 길게 커터 쳐주고 수동 침투 가운데 넣어주고 기다렸다가 역크로스 헤더 가운데 잡아주고 침투하는 쪽 가운데 협력 수비 한번 이제 중거리각 잡아야죠. 반대 중거리각 조심. 반대 드맨 짧게 주고 뒤로 주고 둘 데 없으면 빠져나오기 풀백 가운데 제트에스 디디.
We used to look up at the sky and wonder at our place in the stars. This is the world you've made yourself. Now you have to live it.
거의 팔백 조 가까운 첼시를 사용했는데 드맨이 하는 게 없습니다. 헤더가 백오십인데 엄청난 헤더도 보여준 게 또 없고 돌파도 안 되고 체감 너무 무겁고 주인분이 tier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라서 양발 드맨 쓰세요. 쓰실 거면 짝발 쓰지 마시고. 램파드도 똑같아요. 짝발 쓰지 말고 양발 쓰세요. 쓰실 거면은. 양쪽 윙어는 이상 없었고 에시앙 하미레스 잘해줬고 수비 라인 문제 없었고 케파 쿠르투아로 바꾸시고 딱 드맨이랑 램파드만 바꿔주면은 성능이 폭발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얘네 두 명이서 다 갉아먹는 느낌입니다. 얘네 두 명이 잡으면 템포가 다 죽어버려요. 다 죽어버리면서 양쪽 윙어가 돌파하면 뭐해? 드맨 램파드 침투를 안 하는데. 아무튼 아쉬움이 너무나 많이 남았던 첼시였습니다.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